한라산의 중국 닭장 아파트 반은 생닭이고 반은 먹다 버렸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강호입니다. 오늘은 또 날씨 맑은 탐라에서 영상을 하나 투척해 봅니다. 여기는 우리 한라산의 허리를 반을 뚝 가르면서 중국인들의 콘도미니엄 사백 세대를 건설해 놓은 현장입니다. 절반을 어떻게 완공이 되었지만 바로 옆에는 납골당처럼 방치된 지가 벌써 육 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저번 여름에도 이 타운을 한번 소개를 했었는데 바깥에서만 헬기 공중시찰 위주로 보여드렸습니다. 이번에는 중국인들이 사는 모습을 단지 내로 진입을 해서 밀착 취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들은 이 흉물로 둘러싸인 헬스케어 타운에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보시고 또 저기 과연 얼마나 입주해서 살고 있을까 또 궁금하기 때문에 한번 같이 가보시지요. 저 빨간 신출대길, 뭐 부적 비슷한 거 보니까 중화권 드라마 판관 포청천이 바로 떠오릅니다. 저거 열고 들어가면 포청천이 막 나올 것만 같네요. 과연 중국 마을 분위기가 초장부터 벌써 삘이 나옵니다. 아, 저 복. 참 저거 써놓으면 복이 들어올까요? 중화요리집 가면 막 저런 거 다 있는데, 자, 여기도 가정집에도 벌써 입구부터 붙여놓았습니다. 드문드문 중국인이 살고 있는 모양인데요. 자, 이분들은 이천십 년에 도입된 투자 이민제로 다 들어온 사람들입니다. 중국에서 최소 한 오억 원 이상의 돈을 투자한 상태고 오 년만 지나면 한국 영주권 에프 파이브가 취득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버티고 있습니다. 법적인 문제가 조금 있었던 것이 이제 이분들이 그 당시 분양을 받을 때는 계약서에 녹지그룹이 도가공우라고 적시를 하고 약칭으로 공우로 표기했다고 합니다. 중국에서는 공우를 아파트 개념으로 사용하는데 사고 보니 공우가 아니라 콘도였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헬스케어타운은 완전한 자기 개인주택 개념이 아니라 관리 직원이 수시로 들어올 수도 있고, 어, 자신의 집을 오래 비웠다가 들어올 때에는 또 직원의 허락을 받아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더 기막힌 것은 연중 삼분의 일 정도, 약 한 백이십 일 정도만 사용할 수 있으며 그것도 관리실에 미리 허락을 구해야 된다는 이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라서 입주민들은 여기서 계속 살기가 힘들고, 어, 불편해서 제주 다른 곳에 숙소를 따로 마련하거나 아니면 다른 식구들은 캐나다나 미국 등지로 보내고 자신만 여기서 버티면서 영주권만 기다리고 있다는 실정입니다.
어, 이분들도 사실 알고 보면 일종의 피해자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여기 입주를 시작하자마자 사드 문제가 터졌기 때문에 옆에 중단된 단지는 지금까지 진전이 없는 상태이며 그에 따라 주변의 부대시설도 한 개도 없습니다. 자, 기본적인 생필품 정도 살 수 있는 구멍가게만 하나 만들어 놨다고 합니다. 그리고 건물 자체의 부실도 심각한 상태인데요. 물도 제대로 안 빠지고 지붕의 태양광 발전기는 유명무실한 상태이며 페인트도 벗겨지고 벽면에 금도 가고 마루는 들뜬 상태로 일어나고 있고, 관리실에서는 뭐 귀찮은 허가는 받아야 되지만 관리는 외관 정도만 조금씩 해주고 있고, 어, 실내 상태는 더 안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이분들도 고통의 세월만 버티고 있다는 그런 전언입니다. 헬스케어 타운의 현황에 대해서 한 육 개월 전에 방송을 제가 했는데요. 그 뒤로 진전된 것은 하나도 없고 그대로 방치되어 계절만 바뀌고 있습니다. 조금 실내를 들어가 볼 수 있는 만큼만 한번 들어가 봤는데 대체로 주거의 흔적은 안 보이고, 만일 중국인이 누구라도 살고 있다면 그들 특유의 장식품, 뭐 예를 들어서 뭐 간우 장군님이나 아니면 장비, 공자님 뭐 이런 분들의 소형 동상, 또 뭐 그림이라도 좀 학 그림, 뭐 오래 사는 학, 거북이 뭐 이런 거라도 좀 걸려져 있고, 또 중화요리점에 있는 벌건 천조가리들 뭐 그런 것도 좀 보일 것 같은데 대부분의 집에 그런 것이 없는 것으로 봐서 많이 떠난 것 같습니다. 자, 가끔 차들은 보이지만 차들이 없는 곳이 빈 주차장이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이상입니다. 여기 보시면 헬스케어 타운 밑에도 다른 건물을 세워 올리려 했다가 이렇게 중단하고 잡초만 무성합니다. 이것까지 세웠으면 아마 여기는 엄청난 규모가 됐을 겁니다. 그동안 중국 자본이 들어와서 제주에 건설한 공사의 규모를 볼 때마다 제가 개인적으로 드는 생각이 있습니다. 어, 모든 것이 문제없이 예정대로 차곡차곡 진행되고 했다면 제주 섬 전체에 아마 북경에 있는 만리장성 따라서 제이 호 만리장성이 건설될 수도 있었겠다 하는 생각이 문득 문득 듭니다. 자, 여러분 생각 어떠신지요? 지금까지 제가 보여드린 제주의 모습을 종합해 보면 가장은 아닐 거라 보이는데요. 북경에 있는 만리장성은 일 호, 제주에 있는 만리장성 이 호, 막 이렇게 되겠습니다. 한라산 중산간을 쫙 둘러싸고 있는 만리장성을 볼 뻔했네요.
제가 다음 영상에도 거대한 중국 자본이 건설한 거대 골프장을 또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헬스케어 타운 사업을 진행하면서 제주 자유도시개발센터가 이천육 년 당시에 이 사업을 승인하면서 삼십만 평의 부지에다가 평당 팔만 원짜리를 평당 십오만 원에 거의 뭐 두 배 가까이 부풀려 매입하려고 했고, 또 그것의 진실을 알리고자 했던 이 감사를 오히려 해임시키고 토지주들에게 수백억의 특혜를 주려고 했던 그 비리 당사자들은 다 진급이 됐고, 오히려 그걸 밝히고자 했던 사람은 그 잘리는 그런 부정부패의 흔적이 끊임없이 제기됐던 적도 있습니다. 어쨌든 부동산 개발 관련해서는 그 내용을 파면 팔수록 미담은커녕 계속 막 쓰레기만 나옵니다. 이 부동산 관련 내용은 악취가 워낙 심해서 파다가 그냥 덮어야 됩니다. 자, 악취가 워낙 심했어요. 파다가 그냥 덮어야 됩니다. 악취에 그만 쓰러질 지경입니다. 자, 오늘도 탐나에서 자, 영상 올려드렸습니다. 감사드립니다. 한라산의 허리를 통째로 잘라버리고 골프장만 미친듯이 지었다가 장사가 안되니까 집장사로 전환했다. 아, 이거 봐라, 이거 봐라. 한라산의 만리장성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골프장을 지었으면 필드나 계속 유지해야지 집을 와 이래 계속 지어 샀노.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제주도 지킴이 강호발이 열심히 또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또 막 이상한데 한번 가보실게요. 자, 여기도 끝이 없습니다. 계속 될 겁니다. Coming soon. 워낙 부지가 넓은 관계로 차로 쭉 타고 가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제주시 한림읍에 위치해 있는 골프클럽 아데닐 리조트 앤드 골프입니다. 이 아데닐은 정말 엄청난 스케일을 자랑하고 있고 여기 수많은 콘도의 실소유주들은 거의 다 중국인들입니다. 사업 주체는 한국인데 콘도는 대부분 중국인들에게 분양을 한 상태입니다. 처음에는 그저 한라산 중산간에 있는 씨씨에 불과했고 부속 콘도는 구십 실 정도에 불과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사업계획 변경을 해가면서 현재는 약 사백 실에 육박하는 거대 리조트 단지로 확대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된 배경에는 제주의 천만 관광객 시대가 열렸던 이천 년대부터 골프장이 우후죽순으로 생겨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다 경쟁에 의해서 골프장의 수익성이 지속적으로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내국인 골프 수요도 슬슬 해외로 많이 빠져나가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 골프장 사업 주체가 골프장보다는 부동산 분양 사업이 수익이 월등하고 또 중국인들에게 영주권 욕구와 맞물리게 되면서 예정에도 없던 콘도 분양 사업으로 돌아서게 된 겁니다. 골프장 사업은 명목에 불과하고 실제 속셈은 콘도 분양 사업이었던 것이지요. 그러나 콘도를 본래 계획과 달리 더 짓는 이 행위 자체는 제주도 관계 부서의 허가 없이는 가능하지 않은 일인데도 계속적으로 가능했던 것은 편법을 동원해서 환경영향 혹은 경관 심의평가 대상에서 법꾸라지처럼 요리조리 빠져나가면서 총 여덟 차례에 걸쳐서 사업 변경을 거쳐왔던 결과입니다. 아덴힐은 투자진흥지구로도 지정이 되어서 콘도 증축도 가능했었고 또한 세제 혜택도 상당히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아덴힐은 중국인들도 당시 그 높은 분양 가격에 고개를 절레절레 했다는 후문입니다. 정확히 십 년 전 실제로 서울 강남 아파트 가격에 맞먹는 평당 이천만 원에 콘도를 분양했었고, 저기 보이는 연립형의 경우 최소 팔억에서 십억, 그리고 단독형은 무려 삼십억대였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중국인들이 부동산 투자 강풍에 편성해서 한미천 독톡이 잡아버리는 속셈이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렇게 되고 보니 아덴힐이 콘도 사업에서 돈을 벌었다는 소문이 경영난에 시달리던 골프장들에게 막 사이에 흘러다녔습니다. 그러니 주변의 골프장들도 너도 나도 사업계획 변경을 건의하면서 다들 막 그냥 집장사로 뛰어들었던 것입니다. 골프장들이 무리를 해가면서까지 콘도를 지어도 어, 타산이 맞았던 것이 중국인들이 오억이 넘는 돈을 현금으로 송금을 해버리니까 풍부한 유동성 확보에 더없이 좋은 사업 기회였습니다. 부동산 영주권을 엄청 선호하는 중국인들의 입맛에도 딱 들어맞는 결과가 나오게 됐는데요. 자, 일종의 서로 윈윈하는 것이었습니다. 문제는 해발 사백에서 육백 미터 정도에 위치한 한라산 자연경관지대에 영구시설물인 콘도를 짓게 되면 돌이킬 수 없는 경관 파괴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굉장히 신중해야 되는 것이고, 또 그 당시, 당시 도정 책임자, 아, 이분이 이것에 대해 인허가를 남발하지 않기로 했다고 합니다. 어, 또 여기 바로 옆에, 어, 테디 팰리스 골프장이 약 차로 십 분 거리에 또 있습니다. 가장 큰 씨씨 두 개만 지금 보여드리는 거지 실제로 제가 안 보여드리는 다른 중소 씨씨들이 제주도에 엄청나게 많이 있으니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테디 팰리스도 애초에 사업부지가 환경보존지역에 해당되었던 곶자왈인데요. 아, 참고로 곶자왈이라는 것은 제주도에 위치한 특정한 숲지대를 일컫는 어, 말입니다. 돌이 많아서 지형이 울퉁불퉁하고 아열대 식물이 서식하는 자연보호구역을 일컫습니다. 대표적으로는 비자림이란 곳이 있고 어, 여기에는 멸종위기 식물도 많고 또 그런 곳인데, 이런 귀중한 곳을 콘크리트로 어, 덮어버리고 골프장을 만들어버리니 난개발 문제가 많이 거론되었고, 실제로 이렇게 골프장을 만들어버리면 그런 곳은 복구도 안 됩니다. 골프장은 환경오염의 주범 아니겠습니까? 뭐 농약도 많이 뿌리는 것으로 아는데, 또 감사 결과에 따르면 자, 이 테디밸리가 이천육 년 당시에 개발 사업 승인을 받았고 골프장으로만 운영이 되다가 콘도 열풍에 따라 투자진흥지구로 지정받고 세금 혜택까지 받으려 했는데 원희룡 도정이 들어선 이후 콘도 사업은 투자진흥지구에서 배제한다는 정책에 따라 자진거리를 내린 상태입니다. 그러니 이토록 제주의 상황은 부동산 개발과 부동산 분양에 몰빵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골프장도 말라 죽어가다가 중국인 상대로 집을 팔고 영주권을 파는 형태로 변질된 지 오래고, 이 같은 썩 바람직하지 않은 현상을 좀 소개해 드릴 수밖에 없는 이 사실에 제가 조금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예전에는 탱크를 앞세우고 총을 앞세우가 무력으로 나라를 침략하던 시대는 이제 뭐 옛시대의 산물입니다. 이제는 자본의 침략인 것이지요. 사실 중국 자본은 제주뿐만 아니라 미국, 호주, 캐나다 등 또 근래에는 일대일로라 이름 붙여서 유럽과 서아시아 저쪽을 연결하는 거대한 중국의 지배권을 확보하려는 그런 형태까지 띠고 있는데, 아, 이 돈의 유혹이라는 것은 정말 거절하기가 힘든 문제입니다만, 그래도 자연이라 쿠는 것은 한번 잃어버리면 그 복구에 한 세대 이상이 걸리는 문제이기 때문에 좀 잘 살피가 잘 해야 되겠습니다. 제주가 애초에 뛰어난 자연 경관이 손상됨이 없이 보존이 되면서 관광지로서 사람들이 계속적으로 매력을 느끼는 그런 아름다운 섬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뭐 하와이나 타히티보다 제주가 빠진 데가 없다고 생각하는데, 자, 여러분 어떠신지요? 자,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중국이 중국했습니다. 탐라 속의 작은 중국. 중국 자본이 이토록 탐라를 점령한 상태입니다. 여의도 면적의 팔십오 퍼센트, 이백오십만 제곱미터. 무조건 넓습니다. 자, 거대한 복합 리조트입니다. 여기서 애들 데리고 노는 놀이공원도 있고 카지노도 있고요. 면세점도 있고 수백 동의 리조트 콘도도 있고 레스토랑, 각종 몰 마 다 있습니다. 테마파크의 일일 최대 수용 인원 일만 팔천 명이랍니다. 한국인이 좋아하는 거는 여기 다 있습니다. 카지노가 있다는 것은 이거는 뭐 대단한 혜택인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전에 차례는 잘 지내셨는지요? 자, 이제는 좀 쭉 쉬면서 제주를 구경 한번 해보실까요? 여기는 안덕면에 있는 거대한 중국 자본이 만든 작품인데 벌써 드론으로 보셔도 입이 떡 벌어지지 않습니까? 제주 여행을 오셔가지고 주로 관광지로 많이 다니고 하기 때문에 뭐 이런 거는 특별히 제가 보여드리지 않으면 뭐 저런 게 있었나 하면서 아무도 관심을 안 두는 곳입니다. 그러니 강우발이 계속해서 이런 큰 무디기들을 보여드리는 게 관심이 없으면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심지어 제주 현지인들도 수십 년을 제주에서 살아오면서 어, 이런 게 있었나 하는 정도로 의식적으로 보지 않으면 어, 모르니 뭐 일반 육지에 계시는 분들은 어떻게 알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이렇게 강발이 여러분을 모시고 헬기로 시찰로 보여드리지 않으면 규모가 이 정도로 거대한지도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현지 언론에서 다루었다 하더라도 뭐 몇 줄의 기사문 또 뭐 입구 사진컷 뭐 그 정도에 불과하기 때문에 기사문 한 줄 그 뭐 읽거나 말거나 그 정도로 묻혀버리고 맙니다. 이런 거대 중국 자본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만큼 제주나 인천 이런 곳에 중공 자본이 엄청나게 들어와 있다는 사실을 알려드리고 또 그것을 반드시 뭐 비판을 하거나 찬양을 하거나 그 선악을 따지자는 그런 측면이 아니고 알고는 있어야 된다는 이런 뜻입니다. 자, 모르고 있는 것과 아는 것과는 다른 문제니까요. 아, 정말 중국 같지 않습니까? 중국 본토에 하루가 다르게 올라가고 있는 건축물들. 자, 일설에는 그 아파트를 다 채우려면 삼십억 인구가 있어야 된다고 말을 합니다. 현 중국 인구의 두 배 정도가 있어야 되는 것이지요. 어, 언젠가는 저도 중공의 유령 아파트 한번 그 촬영해 보고 싶습니다.
중국 자본의 문제점이라고 한다면 본국의 경제성장 방식이었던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지는 않고 부동산 공구리 몰빵 정책이 남의 나라 국토까지 점령을 하면서 하려면 또 끝까지 완공이라도 하든지 수없이 많은 폐건물만 양산해 놓고 마무리도 하지 않고 방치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름답고 광활한 제주의 자연환경을 파괴만 하고 복구도 안 하고 이렇게 망치고 있습니다. 여기 신화월드 지역도 면적이 여의도의 팔십오 퍼센트라고 하니까 정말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의 엄청난 면적이고, 초창기에는 이 수많은 숙박객을 수용할 수 있는 넓은 부지에서 배출하는 하수가 역류를 했다고 하는데, 감사 결과 제주도가 신화월드에 특혜를 제공했다고 드러났습니다. 환경영향평가 협의 중에 인구에 맞는 오수량을 제대로 예측하지 않고 대충 하다가 보니까 아, 그런 문제가 되었는데요. 뭐 저거가 그러면 안 되죠. 제가 업로드하는 제주의 난개발 시리즈에는 거의 제주시의 특혜가 빠지는 곳이 뭐 별로 없습니다. 또 항간에는 중국 자본의 면적이 제주 지역의 일 퍼센트밖에 안 된다, 뭔 호들갑이냐 이런 소리가 있던데, 그것은 한라산이나 곶자왈 등 국립공원이나 비거주 지역을 포함한 전체 지역의 일 퍼센트니까 그러한 지역들을 제외하고 계산하게 된다면 그 비율이 엄청나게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니 단순히 수치상 뭐 일 퍼센트라는 이런 문제는 아닙니다. 여기 신화월드는 상하이 출신의 양 회장이라는 사람이 중국 본토의 신도시 개발로 막대한 돈을 벌고 재벌 반열에 들어서고 그 돈을 그대로 제주에 이조 원을 투자해서 신화월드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결국 부동산 개발로 번 돈을 또 부동산 개발로 이어지게 된 것이지요. 뭐 식당에 성공하면 그 식당을 뭐 이 호점, 삼 호점 뭐 여는 것과 똑같은 이치입니다. 이 제주도가 아마 한 이 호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메르스, 사드, 코로나 등으로 난항을 많이 겪었고 이천십팔 년 개장할 때부터 계속 고전했다고 합니다. 애초 계획은 중국인과 외국인들을 상대로 콘도, 리조트, 카지노 이런 것을 중심으로 사업을 기획했는데 외부 악재가 터지면서 적자를 계속 기록했답니다. 그러다가 전략을 완전히 바꿔서 한국 고객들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연구해가 숙박, 레저, 식음, 쇼핑 뭐 이런 걸 다 뜯어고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는 한국인들도 중국 자본인 것을 모르는 상태로 애들을 데리고 많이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중국 자본이니까 가지 마라 이런 말이 아니고 뭐 여기가 중국 자본이라는 것은 최소한 알고 가라 이런 뜻입니다.
하여튼 아, 중국 아, 이 친구들은 콘도와 리조트 막 이런 거밖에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나저나 오늘 설인데 그러고 보니 뭐 여러분 세뱃돈은 좀 나갔는지 모르겠네요. 세뱃돈을 많이 이제 나가야 되는 그런 에, 연식들이신데 요즘은 많은 주기가 참 미안하다고 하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차라리 뭐 서로 안 주는 쪽으로 간다고 하는데 많은 받는 쪽도 짜증날 수가 있거든요. 주고 욕먹을 수 있습니다. 예전에 저는 기억을 더듬어 보면 세뱃돈으로 마 짠돌이한테는 십 원이나 이십 원 정도 받은 적도 있고 그랬거든요. 어, 상당히 좀 살짝 짜증이 났었는데 그래도 뭐 한 오백 원에서 천 원 정도 어, 받을 수 있으면 보편적인 세뱃돈이었습니다. 그 정도 한 서너 명한테 한 돈 천 원씩 받아주시면 좀 남는 게 많았습니다. 이제 그 돈으로 주로 문방구에 가서 포금탄을 사서 그날 온 동네 하약 터지는 소리와 하약 냄새가 동네를 막 진동했습니다. 또 그 다음 날에는 주로 그 받은 돈으로 주로 이번 동시 상영 영화를 좀 많이 보러 갔었거든요. 뭐 이때는 명절에 맞춰서 공공칠 같은 대형 영화가 빅히트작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자, 로저 무어나 공공칠, 숀 코네리 같은 어, 배우가 나왔던 공공칠 영화 명절 대목을 노리고 어, 상영을 해 주었는데요. 뭐 이건 살짝 비쌌기 때문에 예, 이번 동시를 가느냐 아니면 천오백 원을 주고 상영관에서 한 편을 보느냐, 아, 상당 갈등을 겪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예전의 기억을 한번 더듬어 보시고 어, 새해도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많이 좀 봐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